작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PC를 찾고 계신가요? 미니PC 고성능 소형 PC 초소형 PC 견적 N8분의 100GB, 256GB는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1.8GHz의 기본 clock 속도와 3.4GHz의 boost clock을 통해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16GB의 LPDDR5 램과 512GB의 M.2 SSD는 빠른 데이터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합니다. 리뷰에서도 사이즈가 작고 휴대하기 좋아요, 설치가 쉬워요, 속도가 빨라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또한 소음이 적고 품질이 뛰어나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미니PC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